이천십오 학년도 유월 평가원 A형 이십구 번 문제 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이렇게 x를 무한대로 보냈을 때 이렇게 마이너스 십일로 값이 나온다는 거는 여기의 차수와 여기의 차수가 일단 같다는 걸 알 수 있죠. 그러면 에프엑스 마이너스 x세제곱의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단 마이너스 십일 엑스제곱 이렇게 돼야 이게 무한대로 보냈을 때 마이너스 십일로 수렴을 하겠죠. 그러면 에프엑스는 우리가 x세제곱 마이너스 십일 엑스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이렇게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보시면 엑스 마이너스 일에서 x를 일로 보냈을 때 영으로 수렴하죠. 그럼 이것도 영으로 수렴해야 되니까 에프일이 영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이게 다항함수잖아요. 다항함수기 때문에 어차피 여기에 에프영을 빼고 에프 일로 해서 이게 마이너스 구라는 걸 사용할 수 있죠. 그러면 에프일이 영이라는 걸 알고 에프 일이 마이너스 구라는 걸 알았으니까 에프 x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럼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십이 엑스 플러스 a가 되고 에프 일을 넣어주면 이거는 마이너스 십구 플러스 a 이게 마이너스 구가 되죠. 그러면 a가 십이 되는 걸 알 수 있고요. 에프일이 영이라는 건 에프일이 마이너스 십 플러스 십 플러스 b가 영이라는 걸 알 수 있고, 그럼 b가 결국에 영인 걸 알 수 있죠. 그러면 에프엑스라는 건 x세제곱 마이너스 십일 엑스제곱 플러스 십 엑스가 되고요. 그러면 에프엑스분의 일을 일단 구해야겠죠. 에프엑스분의 일을 한번 구해주면 x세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x제곱분의 십일 플러스 x분의 십이 되고 여기에 x를 곱해주면 되죠. 그러면 x제곱분의 일, x분의 십일, 십 이렇게 되고 여기서 limit x를 무한대로 한번 보내라 했죠. 여기서 x를 무한대로 보낸다면 여긴 영, 영, 십 해서 십만 남아서 십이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.